오늘은 한번 공부를 뭐를 해볼까 하냐면, 공직자들이 있잖아요. 그 오거돈 같은 사람, 이런 사람들, 고은 씨나 뭐 이런 사람들 있지. 왜 미투에 걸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왜 그렇게 나이가 불문하고, 그지? 나이를 불문하고 그런 짓을 왜 할까? 이게 참 나는 아무리 생각을 해도 <laughs> 답이 없더라고, 이게. 근데 생각으로 되는 게 아니라 그런 사람들이, 그지? 이렇게 보면 뭔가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겠죠, 그죠? 고은 씨 같은 사람은 33년생이더라고요, 이게. 그러면은 33년생은 닭띠네? 고은 씨 같은 사람은 닭띠야, 이게. 유띠라 이 말이야, 이게. 그러고 오거돈이 같은 사람은 또 쥐띠더라고. 48년생이더라고요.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73이네. 그렇게 나이가 많은데 공무원 아직도 하나? 오거돈이가?
아이고, 시장이니까. 시장은 선거로 하는가 뭐 저기 나이하고 상관없는 거잖아요. 공무원 퇴직하는 그런 나이가 <laughs> 아니니까, 그죠? 그래서 참 이게 이런 것들이 왜 나올까? 이 좌우묘유가 문제인 것 같아, 이게. <laughs> 그치? 왜 그러냐면 이것도 이제 여러 가지라고 우리가 얘기를 했죠. 왜 그런 사람들이 바람을 계속 피울까? 그런 생각을 할까? 뭐 이게 미투라는 것도 그렇잖아, 그죠? 뭐 무슨 공무원이면 진짜 다른 사람들보다가 더 깨끗하게 살아야 되고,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니 우리나라만 그러지는 않고 다른 사람들도 다 똑같을 거야, 어디든지. 그게 보면 오거돈이 그 사람처럼 그런 짓 하는 사람, 그리고 뭐 불법 저지르는 사람, 뭐 그죠? 많잖아요. 음주운전하는 사람, 사기치는 사람, 오만 가지가 다 있단 말이야, 그지? 인간의 세계니까 그렇겠지, 그게. 그런데 특히 이제 미투를 일으키는 사람들 있잖아. 이런 사람도 고은 시인 같은 사람, 이런 사람이 33년생이니까 유띠네, 이게. 오거돈 같은 사람도 이게 자띠고. 그러면 좌우묘유가 문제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이게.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함지살이 있는 사람들이 확실히 문제가 있어. 근데 이제 거기서도 약간 이제 그 함지살이 붙어 있어도 우리가 뭐라 그랬어? 함지살이 붙어 있는데 여기 천장들이 있잖아요. 어떻게 생겼는지를 잘 봐야 돼요. 우리가 함지살이 있는데 바람을 진짜 피울 것인가? 여기처럼, 여기는 뭐야? 지금 이 가체에서는 도화가 자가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있는 사람, 요렇게 있는데 거기에 요렇게 기인이 붙은 사람이 있고, 기인이 안 붙고 여기에 천호나 뭐 이런 거 있잖아. 그 현무나 뭐 등사나 이렇게 우리가 좋지 않은 천장들 있지. 요런 거 붙어 있는 사람이 고로지를 하는 거야. 요렇게 기인이 붙어 있는 사람은 또 미치는 게 있어, 이것도. 그러니까 사람들이 미치는 게 좌우묘유야.
미친다는 게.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미친다는 것도 여러 가지 질이 있는 거야 이게. 이성에 미치는 사람, 그리고 마약에 미치는 사람, 돈에 미치는 사람, 술에 미치는 사람, 가지가지로 있지 이게. 종교에 미치는 사람, 요런 사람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런 사람은 종교에 미칠 확률이 많어.
귀인이다.
귀인이 이렇게 붙어 있는 사람, 귀인이 붙어 있는 사람은 종교에 미치는 사람이 많고, 이렇게 좌우묘유가 있는데 현무나 등사나 이게 구진이나 뭐 그렇게 그리고 합이나, 그지? 육화 같은 거는 좋은 그 천장인데도 이 합과 후가 붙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우리가? 바람 피우나 그런다 그랬잖아요. 그죠? 요게 붙어 있으면서 요런 요 천장까지 요렇게 후나 합이나 현무나 태음이나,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천장을 우리가 정리를 하면 우리가 천장을 잘 안 보잖아요. 그죠? 좌우 묘유만 딱 봐도 아, 이 사람은 함지살이 있구나, 이걸 금방 알잖아 우리가. 그리고 그런 게 언제 오느냐 이것도 금방 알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사람이 진짜 성격이 그렇잖아. 뭐 바람을 피우는 사람도 진짜 좋아서 피우는 사람 있지. 한 사람만 좋아해서. 그지? 그런 사람들은 좀 품격이 있는 사람이지. 뭐 저기 누구냐, 그 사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뭐 나이가 있잖아. 무지 많이 차이 지면서도.
있지.
응?
김화백도 있잖아.
그렇게
홍상수 감독, 홍상수.
유통.
맞네? <laughs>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진짜 좋아서 피우는 사람들 있잖아요. 자기가 진짜 사랑해갖고 뭐 나이하고 이게 저거 없이, 편견 없이 이렇게 나이가 들든 어쨌든 진짜 젊었을 때는 뭐 결혼도 안 하고 이러고 살다가, 그지? 나이 들어서도 이제 이렇게 결혼을 하고 진짜 좋아갖고 결혼하는 사람, 이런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이게 좀 품격이 틀리지. 그런데 그게 아니라 아무 사람이나 보면은 이제 뭐 자기네 그 뭐야 집무실 같은 데서도 바람을 피우는 이런 그런 그 정신은, 그게 업무 장소라는 거를 우리가 생각을 하면, 어떤 사람들 우리가 이게 평균적으로 생각을 하면 업무 장소에 여자가 두고 둘이 있는 것 자체도 굉장히 있잖아. 어떤 이렇게 생각에서, 그지? 그렇게 좋은 이미지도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거기서 바람을 피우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지? 이거는 완전히 간땡이가 부었지. 간땡이가 붓고 이거는 정신적인 그 변질, 저기 변태 같은 그런 인간들이잖아.
변태 변태.
그죠? 그런 사람들은 여기에 태음이 붙어 있는 사람 있지. 태음. 태음도 이거를 있잖아. 이게 좋게 볼 수도 있고 나쁘게 볼 수도 있다 이 말이야. 태음이라는 거. 이게
촌 그러면 합도 그렇고.
합도 그렇고, 합은 이제 원래는 좋은 거예요. 합이 한 개만 붙으면 상관이 없어요. 이거는 합이나 후나 이게 한 개 떨어져서 있는 거 있지. 이거는 상관없어. 우리가 후가 붙은 거를 좋게 붙으면 어떻게 된다 그래서 얼마 전에 항녀가 된다. 황제의 여자, 재벌가하고 결혼하는 여자, 이런 사람도 있잖아. 그지? 정윤희 같은 사람은 아주 뭐 진짜 제일 잘 나가는 사람인데 그것도 바람 불륜으로 인해서, 그지? 결혼을 해갖고 지금 아주 이상하게 살고 있다, 이런 말이 있단 말이야. 이게 정유리 같이 제일 뭐 진짜 일본에 가니까 정유리를 보고 세상에 뭐 일본에 제일 잘 나가는 탤런트보다 10배는 저기 <laughs> 진짜 이쁘다 이런 극찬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들이 뭐 골라서 골라서, 그지? 진짜 잘 갈 수도 있는데 왜 그런 사람들을 만나갖고 고생을 하면서 사냐 이거야. 그것도 불륜으로 인해서. 그거는 후가 만약에 천후가 그 여자한테 붙었다 하더라도 이게 태음이나 이런 거하고 같이 붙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이게 함지살이나 이게 그런 거하고 합하고 그냥 연애만 하는 거하고, 그지? 이게 다른 거잖아. 후 한 개만 붙으면 좋은 여자 또 이제 괜찮은 걸로 급수를 좋게 줄 수 있다 이 말이잖아. 이게 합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이제 이게 후가 이렇게 붙으면서 여기에 혐오가 붙거나 태음이 붙거나 이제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등사가 붙거나 뭐 이런 거 있지. 이런 거 주작 뭐 이런 거는 그렇게 좀 성질머리가 좀 나빠서 그러지 그렇게 나쁘게 보는 걸로 볼 수는 없어. 주작이나 구진, 기둥, 주합, 구청, 공, 천공. 이 천공이 애매한 인간들이지. 그러니까 뭐 말이야. 우리가 생각하기에 천공이라는 것은 이제 이게 사기꾼 뭐 이렇게 보잖아요. 그죠? 나쁜 걸로. 그렇다면 이거는 이성적이지가 못하다고도 보는 거야. 이런 데서는. 이 함지살하고 같이 천공이 붙으면 이성적이지 못하다. 그 말은 뭐 말이냐? 무모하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우리가 인생을 불륜에다 걸 수는 없는 거잖아. <laughs> 그지? 그런데도 불륜에 걸 수 있는 거는 애매하게 조금 정신적으로, 그지? 공허한 상태, 뭔가 불안한 상태. 그러니까 쓸데없는 짓을 하는 거 아니야. 이게 천공이라는 게, 그지? 그래서 요렇게 천공, 요런 거가 붙은 사람, 요런 사람은 나쁘게 우리가 볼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요렇게 함지가 붙어 있는 사람을 봤을 때 요 기인이 붙어 있냐? 그리고 여기에서 있지, 만약에 이 사람은 여기가 저기 낮이지, 그지? 그러면 여기는 백호, 주자, 혐오를 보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는 이 사람이 과연 진짜 바람을 피울 수 있느냐를 봤을 때 여기는 합하고 천우는 없잖아, 그지? 그런데 자기 본성이 원래 이제 여기 이렇게 좋은 거가 붙으면 괜찮지만 요게 나쁘게 붙고 여기도 이렇게 고약하게 나쁘게 붙었으면 이 사람은 나쁜 생각을 할고 바람을 도덕적이나 윤리적이지를 못하다는 얘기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말하는 거예요.